떨치고 일어나라. 게으름 피우지 말라. 선행의 도리를 직접 실천하라. 진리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은 이 세상과 저 세상에서 편히 잠든다. 법구경 제13장 세속품 188. 삶은 마음을 일으키는 순간부터 달라집니다. 게으름은 몸을 무겁게 하고 머리를 흐리게 하며 마음을 어둡게 만듭니다. 하지만 단 한 번의 결심, 지금 일어나야겠다는 그 마음이 당신을 다시 빛으로 이끌어줍니다. 선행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작은 미소 하나, 따뜻한 말 한마디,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를 향한 손길, 그 모두가 선의 시작입니다. 진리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에 이 세상에서도 저 세상에서도 편안히 쉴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 마음을 일으켜 보세요. 게으름을 털어내고 선의 발걸음을 내딛어 보세요. 그 한 걸음이 곧 평안으로 이어질 것입니다.